안녕하세요. 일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 라파스, 마음의, 마음AI, 에이엘티 이렇게, 그리고 우리가 십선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지수도 안 좋고 오늘은 거의 뭐 다 하루가 쉬어가는 날이 아닌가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일단 뭐 우리 종목들도 다 좋지 않았죠. 예, 박살난 것도 있고 뭐 거의 다 모든 종목들이 오늘은 좀 힘을 못 쓴 하루가 아니었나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라파스 먼저 보겠습니다. 라파스가 뭐 이 점 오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쉬운 모습이 나왔죠. 이십 선이 지금 이제 오늘쯤 이십 선을 회복해주는 양봉이 나와주면 좋았을 텐데, 아, 이 육십 선에, 육십 선의 하락 기울기를 못 이겨내는 것 같죠. 지금. 예, 여기, 여기도, 예, 육십 선 하락 기울기에 부딪혔고, 여기서 이제 야심차게 넘었지만 다시 한번, 예, 내려오는 아주 좀 아쉬운 모습이 했는데, 뭐 완만하게 내려오고, 예, 뭐 거래량이 싫은 것도 아니고, 예, 뭐 더 홀딩을 하겠죠. 예. 조금 플러스로 가더니 다시 또 마이너스로 좀 빠지는, 예, 좀 아쉬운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라파스는 홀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마음AI. 자, 마음에이는 오늘 그래도 삼 퍼센트, 예, 정도 상승이 나왔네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는 건 그렇죠. 예, 며칠 전에 얘가 이제 윗꼬리를 길게 달았잖아요. 예. 근데 이 윗꼬리를 달면 이제 구독자분들도 좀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얘가 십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일 퍼센트 내로 끝났잖아요. 그러면 얘가, 음, 십삼 빼기 일로 빼면 십삼 점 삼육이니까 이 퍼센트를 띄자고요. 그러면 십일, 어, 이 꼬리가 십일 퍼센트잖아요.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일 퍼센트예요. 그러면 얘가 십일 거래일, 예, 십일 거래일 안에 여기를 넘어야 갈 수 있는 거예요. 예, 예를 들면 보세요. 예를 들면 과거로 좀 볼까요? 예. 이때도 볼까요? 이때도 보면 윗꼬리를 만들었죠. 어, 윗꼬리를 만들면 얘가 그때 당시에, 음, 십일 퍼센트까지 갔다가, 아, 거의 십이 퍼센트까지 갔다가 오 점 육 퍼센트니까 육, 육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꼬리가 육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예, 꼬리가 육 퍼센트면은 육 거래일 안에 여기를 넘어야지만 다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주저앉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이렇게 여섯 번 만에 넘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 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도 마찬가지죠. 예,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여기도 얘도 만약에 이렇게 봅시다. 여기도 보면 얘가 이십이 퍼센트까지 갔다가, 어, 십이 퍼센트니까 거의 뭐 십 거래일 안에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못 갔잖아요. 예. 못 갔잖아요. 그러면 조금 더 횡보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도 거의 십삼 퍼센트에서 그러니까 십일 거래일 안에 가야 돼요. 근데 이제 지금 어저께 한 거래일, 오늘 두 거래일, 그리고 저항은 한 번 나와요. 어디 나오냐면 윗꼬리가 있으면 윗꼬리의 절반, 예. 윗꼬리의 절반인데 오늘 그 자리가 오늘 윗꼬리가 절반은 아닌 것 같죠? 예. 절반은 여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절반은 안 닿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윗꼬리가 있으면은 그냥 가는 게 또 있지만은 대부분 이렇게 갔다가 무너졌다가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근데 이제 일단은 우리가 마음의 A를 A로 보고, 예, B로 보는 거죠. 근데 C가 여길 수도 있어요. 예. A보다 C가 낮게 하고 그냥 갈 수도 있지만은 아니면 지그재그로 떨어질 수도 있고, 예, 플랫 조정으로 갈 수도 있고, 그거는 가봐야 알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당장 우리가 예상을 해도 우리는 그냥 가는 게 좋겠죠. 우리는 그냥 가는 게 좋겠죠. 에이비씨디, 에이비씨를, 음, 이렇게 받고 가는 거면 좋겠지만 일단 지켜봐야 된다. 아직은 알 수 없다. 예. 그리고 일단 이 중간을 넘어야 돼요. 예, 중간. 예. 아, 왜 자세하게 설명하냐면 마음에 뭐 오늘 뭐 꼭 그래서 오늘 양봉이 나왔다고 뭔가 기대를 하시는 것 같아서 좀 더 설명을 디테일하게 드렸습니다. 다음은 에이엘티. 예, 에이엘티가 오늘 상승은 나왔지만 캔들적으로는 음봉이죠. 오늘 갭이 떴다가 아, 오 퍼센트까지 가다가, 예, 나왔는데 뭐 그냥 쏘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코아이도 오늘, 예, 에코아이도 오늘 오선이 무너진 거 보니까 이십 선 한번 닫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라인까지도 한번 찍어야 될 수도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브리봇도 뭐, 아, 에브리봇도 참 로봇주들이 한번 가긴 갈 것 같은데 힘을 못 쓰네요. 예. 에스케이이터닉스도 마찬가지, 뭐 별거 없죠. 예. 노을도 오늘 정치 테마주들이 다 박살이 났어요. 뭐 윤석열이를 구속시켜서 그런가요? 하여튼 이차전지가 아니라 그 정치 테마주들이 이따가 이제 뭐 에이텍하고 토탈소프트도 볼 건데 다 무너졌죠. 예. 노을도 무너졌다. 예, 조금 괜찮아요. 그래도. 예. 거래량이 뭐 엄청 실린 게 아니잖아요. 예. 많이 떨어졌지만 거래량이 엄청나게 실린 게 아니기 때문에 괜찮다. 예. 에코프로머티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좀 오늘 기대를 했는데, 아, 오늘 지수가 못 받쳐주면서, 예, 조금 아쉽네요. 예. 괜찮아요. 그래도. 예. 십선이 올라오고 있죠. 예. 센서뷰도 뭐 오늘 뭐 잠깐 반짝하더니, 예, 별거 없습니다. 아쉬워요. 예. 제노코도 오늘 뭐 음봉 세 개다. 예. 내일 잘 봐야겠죠. 예. 제이티가 오늘 좀 많이 밀렸죠. 예, 갭이 떠가지고 쓸데없이 갭이 떠가지고 보니까 시간에서 좀 올랐더라고요. 예. 갭 떠가지고 쭉 주저앉았는데 뭐 거래량이 엄청 실린 건 아니니까. 근데 캔들적으로는 썩 좋진 않아요. 그래서 십 선에서 꼭 지지가 나와야겠죠. 예. 오로스 테크놀로지도 십 선 닫고 음봉인데, 어, 뭐 거래량이 줄었으니까, 예, 괜찮습니다. 에이텍하고, 어, 토탈소프트도 쭉 빠졌는데 일단 뭐 거래량이 엄청 실린 건 아니니까 얘도 일단 버텨보자고요. 아, 이재명 이 새끼도 이거. 아. 자, 뉴로메카도 오늘 좀 상승이 나올 줄 알았는데 로봇주들이 좀 다 못 갔죠. 아, 이게도 괜찮아요. 예, 괜찮습니다. 이제 마이너스 됐나요, 이제? 예. 마이너스 된 것 같은데. 예. 그래도 홀딩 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히 보고 마무리할게요. 예, 제가 지금 요 아홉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아니, 아홉 시 사십 분. 그래서 제가 좀 마감을 해야 돼서 간단히 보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